오늘 예레미야 이십구 장의 말씀은 우리가 이어서 예레미야의 편지를 통해서 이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바빌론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 포로된 자들 가운데에 일부는 거짓 선지자의 말을 믿었다라는 것이죠. 어제 말씀을 보면은 예레미야의 편지, 그 편지를 통해서 너희들은 그곳에서 밭을 일구고 그리고 너희의 자녀는 아내를 삼아 결혼을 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그 나라를 축복하며 그 나라의 평안을 구하라 라는 말씀이 기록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바빌론으로 끌려간 자들은 그 바빌론으로 끌려갔음에도 불구하고 슬프다, 괴롭다, 어렵다라고 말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넓은 계획을 보여주고자 하는 것이죠. 그러나 문제는 예레미야의 편지를 보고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오히려 그들 사이에 있는 거짓 선지자들, 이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고 그들은 늘 빨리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짓 뉴스에 거짓 소망을 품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모세 오경의 사건을 이제 보게 되는데요. 여러분, 출애굽기의 사건을 보게 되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삶을 산 것이죠. 그러나 그가, 그들이 다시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건너 이 출애굽의 사건의 광야의 삶을 살아갈 때를 보게 되면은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의 여정을 인도하심을 보게 되는 것이죠. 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이 어쩌면 애굽과 같은 삶을 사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바빌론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한번 자세히 들어보면 내가 잘 되고자 하는 기준이 무엇인가, 내가 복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바빌론과 애굽의 이 삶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저 높아지고 싶고, 그리고 내가 더 소유하고 싶고, 내가 더 얻고자 하는, 그리고 내가 더 오래 살고 싶고 잘 살고 싶고. 중국의 진시황은 삼십 대부터 영원 불멸의 꿈을 꿨습니다. 그래서 그 사신들을 보내서 저 세계 곳곳에서 불로초를 찾으라 그랬죠.
이 진시 황제의 사신이 어디까지 왔어요? 제주도까지 왔습니다. 제주도까지 찾아와서 고사리를 보고 불로초라고 가져온 거예요. 심지어는 애굽의 왕들도 바빌론의 왕들도 이 영원 불사라는 의미는 이 땅에서 더 잘 먹고 잘 살고 정말 행복한 자기의 삶을 위해 추구했다라는 것이 그게 복이라는 개념이죠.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게 되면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스라엘 백성의 꿈이 뭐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맞아들이는 것이 그들의 꿈은 이스라엘이 바빌론처럼 이스라엘이 애굽처럼 제국이 되는 꿈을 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출애굽의 사건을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바가 있죠. 그것이 무엇이냐면 광야에서 주님을 만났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삶을 대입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애굽, 이 바빌론 같은 세상에서 도대체 예수를 왜 믿으며 도대체 왜 하나님을 믿음을 가지고 사느냐의 목적을 여러분이 반드시 잊지 말길 바라십니다. 창세기에 보면 바벨이라는 탑이 있지 않습니까? 이 바벨이라는 탑이 뭐죠? 하나님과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보다 더 높게 쌓아올려서 하늘에 쌓는 탑을 원하지 않습니까? 결국 어떻게 됐어요? 언어가 흩어졌습니다. 다 흩게 하신, 흩어버리신 거죠. 마찬가지죠. 바빌론, 애굽은 바로 문명을 말하는데 그 문명에 우리가 기도하고 바라는 모든 것들이 장수, 아니면은 부귀, 영화, 명예, 그리고 내가 원하는 행복을 꿈꾸면 그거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제도 자녀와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런 질문이 있어요. 이 삶 속에서 평안함이 있느냐 했더니 이 제 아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은 어, 모든 게 평안하긴 하지만 앞으로의 미래가 불안합니다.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대학을 가야 되는데 어, 좋은 대학을 가고 싶지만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이게 말하는 거죠. 제가 이거 들어봤어요. 참, 어떻게 보면은 애가 물론 지금 어린아이다 보니까 이 꿈이 대학 들어가는 거랍니다. 그래서 그게 불안하냐? 그게 그렇게 너의 불평이 될 만한 것이냐? 라고 물어봤더니 그렇다는 거예요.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그 대학이 문제가 아니고 너가 원하는, 네가 바라는 직업을 위해 하려고 하니까 근심이 찾아오고 염려가 찾아오는 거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위해 기도해. 어느 대학, 어느 직장을 하지 말고 이렇게 기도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싶습니다. 내가 어떤 직종을 할 때 예수님 사랑처럼 가난한 자와 어려운 자를 돕고 싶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라고. 그러면 하나님이 너를 들어쓰실 거야. 네가 원하는 대학, 네가 바라는 걸 추구하면 너 힘으로 해야 돼. 그런데 네가 원하는 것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에게 원하시는 것을 한번 해봐. 그렇게 말씀을 가지고 자녀에게 이런 신앙의 유산을 전해주니, 뭐 제 느낌입니다만은 눈이 또록또록해지고요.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아이가 순종을 하는 거예요. 공부 안 하냐, 좋은 대학 가야지, 그리고 너 좋은 직장 가야지, 결혼해야지. 그런 바빌론의 어? 가장 성공 추구를 위해 뭐 인생, 인간사가 그러려니 하고 사는 그런, 그런 비전이 아니라 인생의 바벨탑을 높이 쌓아올라서 하나님과 맞닿아 오려고 하는 기도의 정성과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철저히 무릎 꿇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꿈을 꾸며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예수 믿는 사람의 또 다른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축복이 아닌가. 본질, 우리의 본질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단순하게 내가 잘 먹고 잘 살고자, 오늘 내가 뭔가 안전을 추구하고 내가 건강을 추구하는 그런 일차적 그런 나 중심의 바벨탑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소망을 가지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여러분, 예수님이 그 능력 없는 제자들에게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는 가서 세례를 주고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 땅 끝까지 이르러. 이 사명이 이 좁은 유대 땅에 열두 제자들에게 먹힐 만한 겁니까? 근데 말씀하시는, 너희가 성령이 임하면 이러세요. 성령이 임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불기둥과 그러죠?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셨고, 그리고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셨어요. 이 놀라운 사건은 뭐냐 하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존하고 바라볼 수 있는 그때가 광야에 있을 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어로 광야는 미드바르, 그 미라는 건 전치사예요. 장소를 말하는 전치사란 말이죠. 미자를 빼버리면 다바르, 다바르는 뭐죠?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새벽은 광야예요. 이 광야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라는 거예요. 내가 의존하고 바라는, 내가 원하는 것을 다 버려버리고 아무것도 없는, 바랄 수가 없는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곳이 바로 다바르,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있는 곳, 그것이 바로 오늘 여러분이 모인 이 거룩한 새벽 시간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늘 광야로 가시죠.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죠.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의 행복은 무엇일까요? 바빌론 안으로 들어가서 그 높은 탑을 쌓으려고 하는 그 수고와 열심과 열정이 아니라 광야로 돌아가서 다시 그 말씀 위에 서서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겸손과 온유를 그리스도께로 배우고 성령과 함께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이 순간순간이 우리에게는 그야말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행복이고 하나님 말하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룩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레미야를 주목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레미야라는 뜻이 뭐예요? 예레미야라는 뜻은 하나님이 던졌다라는 말이에요. 세상 속으로 던졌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일으켜 세운다라는 말이에요. 예레미야서의 특징이 뭐냐면 아무리 말씀이 선포돼도 그 말씀을 백성들이 받아들이지를 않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사람들이 강팍하고 사람들이 패역하면 말씀의 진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듣는 소수의 사람들이 그 말씀으로 일어나게 된다는 말을 이 예레미야를 통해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예루, 이 예레미야의 편지가 뭡니까? 너희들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이다. 칠십 년 동안 살 테, 살아야 하니까 밭을 경작하고, 그리고 너희들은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그리고 너희들이 있는 그곳을 어? 그것에 대해서 평화를 구하고, 그래야 너희들이 평안할 수 있으니 기다려라, 버텨라, 지켜라. 이 말씀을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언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거짓 교사들이 지금 막 우리는 빨리 나, 가야 된다, 우리는 우리 꿈을 하나님이 이루어주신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짓 교사들이 이 모든 이 포로된 백성들을 향해서 계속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예레미야서에 뭐라 그래요? 너희들이 더 낫다. 왜? 하나님이 너희를 특별히 선택하셔서 포로된 자로 세워주신 것이다. 오늘 말씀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분명히 하나님이 저주할 것이다.
그 반대, 반대. 하나님 보시 입장에는 그들을 바빌론으로 보낸 것이 불행이 아니라 오히려 포로된 자들을 하나님이 연단시키시고 하나님이 훈련시키셔서 그들이 말씀 위에 서게 하시고 그들이 제사를 할 수 없고 성전이 없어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칠십 년을 훈련시켜 주시는 거예요. 오히려 저들은 살았다. 포로된 자들을 향해서 뭐라 그랬냐면 저들은 저주받았다. 저들은 하나님이 떠나보낸 자들이다라고 했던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이 안심하고 기뻐했던 것은 성전을 봤기 때문에, 우린 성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는다. 근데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나요? 아니요. 텅 빈 성전이었습니다. 텅 빈 성전. 차라리 포로된 자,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자들이 아무것도 없어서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진짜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세워주시니까. 포로기 사이에 어떤 일을 벌인지 아세요, 여러분? 바빌론의 그 땅에 포로된 자들이요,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고 회개 운동이 일어나고 심지어는 성전이 없으니까 회당이라는 것을 지어서 더 이상은 그들의 형식적인 제사를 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하고 온 가족과 가문들이 모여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준비하는 경건의 훈련이 그 자리에서 일어났다는 사실이에요. 오늘도 본문에 이 예레미야를 반하는 두 거짓 선지자 이름이 언급되고 있어요. 누구냐면 아합과 시드기야라는 이름이에요. 이 아합과 시드기야는 여러분, 아합은 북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의 대표적 이름이에요. 시드기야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남유다의 두 눈 뽑혀 바빌론으로 끌려간 가장 처참한 왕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두, 두 이름이 그 거짓 선지자 이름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들이 하는 말이 뭐예요? 야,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돌이키게 할 거야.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빨리 우리를 허락하게 하실 거야. 바빌론은 무너질 거야. 하나님이 주지도 않은 말씀을 백성들에게 거짓 뉴스를 퍼뜨려서 그 거짓 뉴스를 듣고 막연하게 그 예레미야가 반드시 그곳에서 기다리라 하는 그 기다림을 참지 못하고 빨리빨리 가고 싶다라는 열망을 갖게 해서 오히려 더 이 실망하게 하는 그런 일을 만드는 사람들. 그랬더니 말씀에 뭐라 그럽니까? 두 이 거짓 선지자는 느부갓네살의 손에 죽을 것이다라고 오늘 예레미야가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본질은 예수, 이 바벨론 같은 세상 속에서 예수의 본질을 찾는 것이죠. 그 예수로 살아내는 우리의 모든 삶 속에 내 모든 것을 덜어내고 비우고 그리고 예수로 채워 충만하여질 때에 말씀이 보이고 그 말씀에서 성령의 충만이 나타나는 역사가 우리 안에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을 마치 기호품처럼 충만하게 하소서, 충만하게. 아니요. 생존의 문제입니다. 성령 충만은 생존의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의 영이 살아야 되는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령이 충만해야 할 때 이 세상 속에서 죄가 죄인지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나의 미세한 실수와 죄까지도 알게 하셔서 그것을 놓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시는 것이 말씀. 그 말씀을 움직이고 그 말씀의 능력을 행하게 하는 게 성령. 그래서 우리에게는 성령의 충만은 우리에게는 그냥 주시옵소서가 아니에요. 주실 줄 믿습니다 하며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그랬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이 누구예요? 첫 번째 보혜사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이 땅에서 사하여 주시는 바로 그분, 죄를 갈라쳐서 죄를 다 해결하시는 그분이 첫 번째 보혜사 예수인데, 두 번째 보혜사가 누구예요? 성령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성령 하나님. 그 그분이 누구냐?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랬단 말이에요. 예수를 믿는 자, 예수를 떠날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신 게 성령이에요. 그 성령은 믿음으로부터 비롯되는 거예요. 그럼 그 성령이 뭐냐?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 말씀하셨어요. 그는 진리의 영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진리가 뭐예요? 예수를 아는 거란 말이에요. 예수를 알고 예수를 따르고 예수로 사는 것이 진리의 영이라는 거예요. 근데 재밌는, 재밌는 말씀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세상은 능히 그를 알지 못하나니. 이게 뭐예요? 성령을 알지 못한다는, 능히. 이건 뭐냐면 아예 모른다는 거예요. 성령을 보지도 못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와 함께 계심이요 그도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이 바빌론 안에 믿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지금 예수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라. 자, 보십시오. 성령은 우리에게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든 것, 하나님의 모든 것을 가르쳐주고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그 성령 하나님, 그 성령 하나님을 모시는 우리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너희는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는 이 명령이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세상에 대하여 근심할 것이 없고 세상에 대하여 두려울 것이 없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은 채우려고 하는 세상, 그리고 나를 풍족하려고 하는 육신을 채우려고 하는 그런 것에서 벗어나 말씀으로 가난해져서 말씀으로 모든 것을 주님의 뜻대로 생각나게 하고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가르쳐 주실 때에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허락하시냐면요, 기도해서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고, 또 하늘문을 두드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또 우리가 부르짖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성령이 우리를 체질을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체질을. 어떤 체질? 육적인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을 구하는 이 체질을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죄 문제? 우린 죄 속에 죽을 수 없습니다. 아니, 여러분 죽지도 않아요. 예수가 우리의 죄를 다 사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에게 남은 것은 충만이에요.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이 충만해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성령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말과 우리의 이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통해 차고 넘쳐 흐르게 하시는 거예요. 차고 넘쳐 흐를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평안을 얻게 되는 거예요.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예수님이 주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 충만을 위해 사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를 한번, 저도 한번 이 말씀을 통해 고민해 봐야 돼요. 내가 지금 무엇으로 근심하며 내가 지금 무엇으로 두려워하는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돈 때문에? 자녀 때문에? 부모 때문에? 모든 것이 이 바빌론에 속한 채우려고 하는 것 때문인 거예요. 근데 이걸 다 내려놓고 광야로 돌아가 말씀으로 회복하고 말씀으로 내 죄가 폭로되고 말씀으로 내 죄가 고백되어질 때에 우리는 죄가 부끄러운 문제가 아니에요. 죄는 해결됐기 때문에 그거는 먼지 같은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회개하여질 때에 참 자유를 누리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를 감당할 수 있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을 꿈꿀 수 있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축복이고 그리스도인의 능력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 이 예레미야에게 편지가 저 포로된 자들에게 보내질 때는 하나님이 큰 계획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들을 통하여 무너진 예루살렘을 회복하고자 하는 연단과 훈련이 그들에게 필요했던 겁니다. 근데 그들은 빨리 나오고 싶고 그들은 빨리 해결하고 싶었던 것이죠. 오늘도 이십오 절에 보면 스마야라고 하는 인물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스마야라고 하는 인물이 누구죠? 예레미야를 향해서 이 제사장에게 글을 써가지고 왜 너희들은 이 예레미야 같은 거짓 선지자를 가만히 두냐? 빨리 그들을, 그를 징계하고 그를 빨리 예언하지 못하게 하라. 그런 내용의 글을 썼단 말이에요, 스마야가. 그런데 결국 스마야도 거짓 선지자예요. 여러분, 이 거짓 선지자의 말은 뭐냐면 술사, 마술사, 점성가 이걸 말한단 말이에요. 그들은요, 유대사회에서 고위 관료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선포한 자들은 다 고위 관료예요. 하나님 말씀하지도 않았는데 그들은 자기의 운세를 치고 그냥 자기들이 받은 대로 어? 악한 영을 받아서 말하는 자들이. 왜 그들이 자꾸 예레미야를 공격하느냐? 그들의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백성들의 인기를 얻어야 되고 제사장들의 허가를 받아야 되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스마야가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백성들이 막 여러 가지 말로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니까 백성들의 편에 선 것이죠. 여러분, 대선이 지금 다가오니까 에스엔에스에 누가 나와요? 요즘 너무 많이 그 알고리즘에 의해서 정치 지도자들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 참 재밌더라고요. 이 정치 지도자들이 나오는 게 아니더라고요. 요즘에는 선거 전략을 바꿨더라고요. 왜? 대권 주자들이 다 국민들에게 불충분하기 때문이죠. 그럼 어떤 전략이냐? 대권 주자 옆에 있는 사람들을 자꾸 노출시키더라고요. 뭐 선대위원장 아니면 옆에 있는 비서들, 그들이 말하게 하더라고요. 왜 그렇습니까? 후보자를 내세우기 전에 이 측근을 통해 비호감에서 호감으로 만들려는 선거 전략. 여러분, 이 전략이 누가 쓰는지 아십니까? 사탄 마귀가 쓰는 겁니다. 사탄 마귀가. 사탄 마귀는 자기를 노출하지 않아요. 사탄 마귀가 미혹한 사람을 노출시키는 거예요. 마치 광명의 천사처럼 사탄이 이 숨기는 것처럼. 여러분, 사탄도 하나님 찬양가 아시죠? 하나님 찬양하는데 하나님 찬양에 중점을 두는 게 아니라 자기의 아름다움과 위세를 드러내기 위해 하나님 찬양한다 그랬어요. 사탄은 이 양의 탈을 쓴다 그랬어요. 그래서 사탄은 간접 노출하는 거예요. 자꾸 자기 본질을 드러내면 모든 것이 사람들이 알기 때문에. 대선을 보세요. 그 지금 재판을 받아야 할 대상자들이 후보란 말입니다. 그런데도 그 사람들이 호감을 갖고 다른 사람들을 호감을 줘서 그 측근들을 호감 주니까 나도 모르게 계속 보기 싫어서 안 보고 또 나와, 안 보고 또 나와, 계속 노출이 되는 거예요. 그럼 나도 모르게 호감이 생기는 거예요. 계속 계속 노출시키니까.
우리 신앙은 노출하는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만을 높이는 신앙이에요. 여러분, 스마야가 지금 왜 예레미야를 징계하지 않느냐는 편지를 썼어요. 제사장에게, 스바냐에게. 왜 쓸까요? 사람들 편에 섰기 때문이에요. 사람들 편에. 그 사람들 편에 쓴 스마야의 편지를 스바냐가 이 예레미야에게 보여줬단 말이죠. 그랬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어떻게 임할까요? 하나님께서 저를 멸절하실 것이다. 저의 자녀들까지 멸절하실 것이다. 자, 마지막 삼십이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 보라, 내가 느헬람 사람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여호와께 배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그랬어요. 예수 믿는 자들에게 진리는 예수밖에 없고 예수 믿는 자에게 구원은 예수밖에 없어요. 예수 믿는 자가 자녀에게 줄 유산은 예수밖에 없고 예수 믿는 가정에 줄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은 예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로 돈 벌어서 자녀에게 돈 줘봤자 그 돈 바벨탑이에요. 예수 믿고 건강 대인에 줘봤자 백 년을 가지 못해요. 예수를 주는 자에게는 예수로 생명을 얻어 생명이 진리되어 그 진리가 자유되어 자유로 말미암아 영생을 누리는 하나님의 축복이 말씀을 통하여 이루어짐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내 욕망을 채우는 손에 잡히는 게 아니라, 내 몸을 걸치는 게 아니라, 내 머리를 채우는 게 아니라 내 가슴에 십자가, 그 십자가만으로도 안식을 얻고, 왜? 죄를 다 내놓기 때문이죠. 그 십자가 안에서 겸손을 배우고, 왜? 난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예수로 살아났기 때문에 그 십자가 앞에 내 모든 것을 걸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영원이라는 것은요, 우리 지금 동떨어진 말이 아니에요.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영원인 거예요. 사탄 마귀는 자꾸 우리를 지금 힘들다, 어렵다 막 이렇게 하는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포로된 삶을 살고 있는 것이지만 포로된 자의 자유는요, 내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
지금 막 사는 게 힘들고 어렵다 뭐, 뭐 이런 말들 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사탄 마귀가 우리를 자꾸 지옥 보게 하는 거예요. 지옥 보게 하는 거예요. 땅에 갇혀 있게 하는 거예요. 지옥이 땅에 갇히단 말이잖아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나를 세우시고 붙들어 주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문을 믿음의 명품 가문 세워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모든 이 믿음의 진실함을 통해 반드시 하나님 나라를 지금 나를 통해 이루어 주실 것이다라고 하는 충만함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 스마야처럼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여러 가지 혼란과 혼돈과 공허와 그리고 여러 세상의 것들에 대해 귀 기울이지 말고 광야로 돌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도하고 주님 오실 날을 확실히 믿으며 그리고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보람과 기쁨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자체가 좁고 협착한 좁은 길이라도 감사하며 기뻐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흘러넘쳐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고 넘어져가는 자들을 일으키고 또 믿음으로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이 기도하는 곳마다 죽었던 저곳에 꽃이 피고 열매를 맺을 것이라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담대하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